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음. 안 잘게.
안 된다, 안 된다. 눈 감으면 안 된다. 십오 분 남았다.
어둡죠? 제 얼굴 안 보이죠? 알아요. 여기가 어둡거든요. 저의 오늘의 컨셉, 테니스의 왕자. 뭐 같아요? 야구? 네.
자, 어 뒤에 은준이 왔네?
안녕.
하랑 씨랑 은준 씨가 약간 서먹하다는 얘기가 있어.
일로와, 최은준.
저희 둘이요?
음. 자, 둘이 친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짬뽕 짜장면 게임 알아요?
네.
그거 한번 해볼게요. 짬뽕 vs 짜장면. 하나, 둘, 셋.
짬뽕.
오. 빈대떡 vs 피자. 하나, 둘, 셋.
피자.
아.
어? 자, 삼계탕 vs 치킨. 하나, 둘, 셋.
치킨.
오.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오. 계곡, 수영장. 하나, 둘, 셋.
계곡.
해외, 국내. 하나, 둘, 셋.
해외.
잠깐 내 잠깐 방금 누가 해를
딱딱 맞잖아요, 우리는 이거 봐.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요.
카메라 비디오 판독하요?
맞아요.
제주도, 독도. 하나, 둘, 셋.
독도.
독도.
오, 룸메즈.
그럼요. 딱딱 맞아요, 아주.
손가방 백팩. 하나, 둘, 셋.
백팩.
오케이. 그럼 여름에 반바지 긴 바지. 하나, 둘, 셋.
긴 바지.
틀렸고요.
아, 란타나 분들 우리 오랜만에 봤는데 이렇게 소리 작게 있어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스펙트럼의 쇼케이스 이제 시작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스펙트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삼 집 앨범 Refreshing Time, Time의 쇼케이스가 끝이 났습니다.
근데 진짜 오늘 너무 많은 분이 와주셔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현장의 열기도 저희의 덥게 한 거에 한몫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좋아요.
아, 이렇게 무사히 또 마무리돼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도 이제 앞으로 이제 활동 시작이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애프터파티와 마니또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스펙트럼이었습니다.
스펙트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주셔서 고마워요.